62세 1964년생 용띠 2025년 하반기 운세. 10월의 운세. 깊어가는 가을의 단풍 속에서 62세 용띠 여러분의 삶은 성과와 인정으로 빛납니다. 재물은 오랫동안 준비한 일에서 결과가 나타나며 안정적인 금전 흐름이 이어집니다. 집이나 땅과 관련된 좋은 소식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가족은 가족 모임이 잦아지고 자녀의 성취가 기쁜 소식으로 전해집니다. 손주와의 시간이 삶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건강운 과로만 피한다면 무난합니다. 다만 아침 저녁에 큰 기온차로 감기 혈압 변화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10월은 결실을 맺고 인정받는 달입니다. 11월의 운세. 찬바람이 불어오는 11월 62세 용띠 여러분에게 이 달은 정리와 내려놓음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재물운 지출이 많아질 수 있으니 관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가족과 건강을 위한 지출은 복으로 돌아옵니다. 섣부른 투자나 모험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은 멀어진 가족이나 지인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쌓인 오해가 풀리고 화해와 대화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건강운 관절, 허리, 혈관 질환에 주의해야 합니다. 따뜻한 옷차림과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11월은 불필요한 집착을 내려놓고 마음을 가볍게 하는 달입니다. 12월의 운세. 겨울의 깊은 고요 속에서 62세 용띠 여러분은 마무리와 새로운 출발을 동시에 맞이합니다. 재물은 연말 모임과 선물로 지출이 늘지만 그 안에서 보람과 기쁨이 있습니다. 자녀나 지인으로부터의 작은 도움이나 선물이 따뜻한 위로가 됩니다. 가족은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이며 화합과 감사의 기운이 절정을 이룹니다. 손주의 웃음이 삶의 활력이 됩니다. 건강운 추운 계절이니 관절과 혈관 건강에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긍정적인 마음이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12월은 새로운 내일을 준비하는 희망의 달입니다. 하반기 종합운세. 62세 용띠 여러분, 재물은 안정 속에서 관리가 필요했고 건강은 작은 습관이 큰 힘이 되었으며 가족은 화합과 사랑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늘은 속삭입니다. 내가 흘린 땀은 헛되지 않았다. 이제는 웃으며 내일을 맞이하라. 이 운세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당신의 소중한 사람들과도 꼭 나눠주세요.